안녕하세요. 최상산부인과 전문의 최동석입니다. 자궁근종은 자궁의 근육층에 생기는 공과 같이 딱딱한 근육덩어리 혹입니다. 대부분 양성 종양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지만 다양한 통증과 출혈, 불임이나 유산을 유발하는 것처럼 여성들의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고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필요한 시점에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자궁근종에는 효과적인 약물 치료가 없습니다. 일부 호르몬 약이 일시적으로 근종의 성장을 멈추게 할 수는 있으나 약물을 중단하게 되면 다시 성장이 시작합니다. 따라서 직접 외과적 수술로 개복을 통해서 제거하거나 아니면 하이푸 시술과 같은 비수술적 치료로 혹을 괴사시키는 것이 자궁근종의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수술적 치료의 다양한 단점들을 극복한 대표적인 자궁근종 비수술 치료의 방법이 하이푸 시술인데, 하이푸 시술은 고강도 초음파 집속술의 영문 약자입니다. 고강도 초음파 에너지를 한 점에 모아 발생한 고열로 근종을 괴사시키는 그런 치료입니다. 괴사된 근종은 더 이상 성장하지 않으며 한 삼에서 육 개월에 걸쳐 부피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게 됩니다. 즉 근종의 성장을 멈추게 하고 부피를 감소시켜 그로 인해 발생했던 다양한 증상들을 해소하고 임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절개와 병변의 외과적 절제가 없는 비수술 치료이기 때문에 전신 마취, 개복, 절개, 출혈, 봉합 등의 과정이 없으며 회복 기간이 수일 이내로 짧습니다. 근종만 선택적으로 괴사시키기 때문에 근육층이나 자궁 내막과 같은 자궁의 정상 조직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이푸 시술은 수술에 비해 절개가 없으므로 신체의 부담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취나 출혈이 없기 때문에 수술처럼 전신 마취나 대량 출혈로 인한 심각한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피부 화상이나 자궁 주위 조직 손상과 같은 부작용이 약 일 퍼센트 미만으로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근종의 개수, 크기나 위치, 근종 조직의 특성에 따라 치료 효과나 횟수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경험이 많은 전문의와 충분한 소통을 하는 것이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 중요하겠습니다. 하이푸 치료는 수술적 치료와 함께 식약청과 건강보험공단의 공인을 받은 효과적인 자궁근종 치료법입니다. 하이푸 치료는 근종을 열 에너지로 괴사시키는 치료입니다. 즉, 근종을 구성하는 살아있는 수백에서 수천억 개의 근종 세포를 사멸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죽은 조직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부피가 감소하게 되는데, 이런 수분이 질 분비물처럼 일부 흘러나오기도 하고 정상 조직에 존재하는 혈관들을 통해서 흡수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시술 후에는 생리통과 같은 하복부 통증과 함께 한 일주일 이상의 출혈과 분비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이푸 치료 후 대부분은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지만 보통 일주일 정도는 무리한 활동이나 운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활한 회복을 위해 매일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이 추천됩니다. 샤워는 시술 당일 바로 가능하지만 탕 목욕이나 사우나는 일, 이 주 후부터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관계는 삼 주 후부터 가능하고 임신 계획은 삼 개월 후부터 주치의와 상담 후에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이푸 치료 후에는 자궁근종의 괴사율과 부피 변화, 증상 변화를 진찰과 초음파, 골반 엠알아이 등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삼에서 육 개월이면 치료한 근종에 대한 모든 치료가 마무리가 되고 그 이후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추적 관찰하면서 새로운 근종이나 선근증, 자궁내막 용종이나 난소 낭종 등의 자궁난소 질환이 생기지 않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평소에 건강한 생활습관과 식습관, 스트레스 조절을 하는 것이 근종의 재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궁근종은 자궁의 근육층에 생기는 비정상적인 근육 덩어리이기 때문에 보통 개복수술이나 복강경 수술로 직접 외과적으로 제거하거나 비수술적 하이푸 시술 등으로 근종을 괴사시켜 치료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궁근종이 자궁강, 즉 자궁의 빈 공간에 들어있는 점막하 근종일 경우에는 자궁경이라는 내시경을 통해서 완전한 제거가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궁경은 자궁 속을 들여다보는 특수한 내시경을 질을 통해서 자궁 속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복강경처럼 배에 절개구멍을 내거나 봉합을 하거나 전신 마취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하이푸 치료처럼 다른 신체 부위에 흔적을 남기지 않고 근종을 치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궁경은 보통 자궁내막 폴립이나 삼 센티미터 이하의 점막하 근종을 치료할 수 있으므로 그보다 큰 점막하 근종일 경우에는 우선 하이푸 시술로 크기를 줄여서 자궁경으로 제거하는 두 단계의 치료를 거치게 됩니다. 하이푸는 근종의 크기, 개수, 위치, 근종의 특성 등에 따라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시간이 소요가 되고, 자궁경은 보통 이십 분 내외로 시간이 짧고 병원에 따라서는 수면 마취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보통 입원이 필요 없어 당일 퇴원이 가능합니다. 자궁용종이란 자궁 안에 자궁 내막 조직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면서 발생하는 종양입니다. 전체 여성들의 한 오 퍼센트 내외에서 발견되는데 크기는 보통 아주 작은 쌀알 정도부터 한 사 센티미터 이상으로 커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개가 발견될 수도 있고 수십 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양성이지만 심해지면 자궁내막 증식증이라든지 자궁내막암의 시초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부정출혈, 생리통, 생리과다와 같은 증상이 만약 생긴다면 자궁 내막 용종이 있지 않은지 검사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궁용종의 대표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소파수술이나 자궁경이 있습니다. 자궁용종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자궁경이 있고 또 하나는 소파수술이 있습니다. 자궁경은 위나 대장을 내시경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처럼 자궁 안을 들여다보는 내시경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내시경에 부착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서 그 용종을 제거하는 시술을 말합니다. 과거에는 자궁내막 용종 치료로 소파수술을 많이 사용해 왔지만 요즘은 직접 카메라로 확인을 하고 용종을 제거하는 점에서 확실한 치료 효과와 환자들이 가지는 심리적인 만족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자궁경은 수면 마취를 통해서 간단하게 이루어지며 보통 당일 시술 후에 바로 퇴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아직 모든 병원에서 하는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자궁경에 대한 충분한 경험을 가진 전문의를 통해서 치료를 받을 것을 권해드립니다. 소파 수술은 큐렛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갈고리 모양의 장비를 이용해서 자궁 내막에 있는 용종을 긁어서 제거하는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옛날부터 많이 사용을 해왔던 치료고요. 다만 내시경처럼 내부를 보면서 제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궁 내막 용종만 떼어내는 것이 불가능하거나 정확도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종을 떼어내는 과정에서 정상적인 자궁 내막 조직도 긁게 되면 자궁 내막 유착 등의 어떤 합병증이 발생을 해서 향후에 가임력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